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외계탐험가 스펜서는 생각했어요. 아니, 나는 이렇게 세계 최고의 과학자가 됐는데 왜 아직 돈을 이거밖에 벌지 못한 거지? 이건 바로 다 세상이 글러먹었기 때문이야. 이렇게 썩어빠진 세상 내가 바로 잡아주겠어. 그렇게 스펜서는 흑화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오늘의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광선총으로 마을 하나를 멸망시킬 수 있을까? 되겠습니다. 아니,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이 없어. 여기를 파괴시켜주려고 왔는데 내가 왔다는 표식을 남기고 가야겠어. 아, 뭐야. 더 좋아졌잖아? 뭐야? 왜 이렇게 좋아져? <laughs> 선행들, 아니, 왜 이렇게 좋아지는 거임? 오케이, 됐어. 도망치자. 화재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성공! 너희들은 우리 집에 들어온 이상 살아서 돌아갈 수 없어. 난 빌런이거든. 좋았다. 창조경제. 여기부터 박살내장! 오, 여기 안 그래도 박살을 내고 있는 녀석이 이미 한 명 있어. 좋아, 너도 나와 함께 박살내자. 빌런 처음 봤냐고? 냉동당하고 싶어? 냉동당하고 싶은 거 아니면 보지 말라고! 냉동하는 빌런 처음 봐? 아, 잠깐만. 이거는 우리 여보네요? 미안하고. 여보 미안. 여보인 줄 몰랐음. 아이고, 우리 여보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아, 미안해 여보야. 여보인 줄 몰랐어. <laughs> 어렵다. 근데 빌런 되기 생각보다 어렵네요. 그리고 왜 우리 집에서 할 때는 다 진짜 개우진 것만 남았는데 여기서 하니까 왜 다 이렇게 좋은 것만 나오지? 마을을 정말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그런 거에 대비 너무 멀쩡해. 아, 시시해. 빌런 생활 시시해. 다 얼려. 다 가만두지 않는다. 겨울에 해야 돼. 겨울 아니고서야 얘네들을 다 묘지로 보내기에는 <laughs> 이게 화력이 약해. 냉동건 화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겨울에 다시 와야겠네요. 겨울 되려면 얼마나 남았지? 출산! 드디어 출산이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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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출산하고 이제 우리 좀 나쁜 짓 좀 하자. 병원에서 아기 낳고 옵시다. 한번 키워가지고 이 친구를 그러면 저의 조수로 훌륭한 빌런 가족이 되자. 아빠와 아들이 빌런이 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은 계획이야. 나는 빌런 짓이나 하러 가련다, 이제. 애도 낳았고 애는 이제 복제인간이 알아서 키우겠지. 박사님의 말을 들을걸. 박사님의 말을 들을걸. 애기 빌어먹이 안 돼. 아니, 사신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애가 방금 태어났어요. 애가 방금 태어났어요. 애가 방금 태어났어요. 사신님 진짜 인정머리 없으시네. 애는 누가 키워요 이제.
아빠! 이 세상을 멸망시키고 싶어 했죠? 그 아빠의 의지. 제가 잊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어른 됐어, 이제. 와, 뭐. 야, 진정한 빌런이다. 나 수트까지 입었어. 아빠는 반만 외계인이었거든. 팔이랑 눈만 외계인이어서 진정한 빌런이 되기에 성공을 못했던 거야. 근데 나는 이제 수트까지 입었고 간다. 빌런 출격. 오케이, 레일건 집어. 아, 나 마을 파괴한 거 맞아. 여기 바 파괴한 거 맞네요. 제가 바에 있는 거를 다 다른 물건으로 변형을 시켰더니 여기 미완성이라고 뜨네. 그럼 사람들이 이제 저기 바에 못 가는 거야. 나 마을 파괴에 성공했네요. 일정 부분 성공한 거라고 보면 됨. 이제 여기도 다 차례로 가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다 파괴하자. 오늘 날씨가 더 추워야 돼. 눈보라급은 돼야 돼. 이 녀석들 다 녹네. 슬금슬금 녹기 시작하잖아. 잘 냉동이 있지만 쉽게 심들을 데이터로 보낼 수 없도록 구조를 해놨어. 그쵸? 잘 안 돼. 이게 냉동만으로 심들을 데이터로 돌려보내기에는 무리가 있어, 지금. 밖에 있는 녀석을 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녀석 말이야. 이런 녀석을, 아, 청소년은 안 죽어. 청소년은 데이터로 안 되니까 밖에 있는 녀석을 노리는 게 좋겠죠? 추우니까요, 지금?
Glassy.
오케이, 얼려. 간다! 냉동 한 번 더. 봐봐, 그냥 멀쩡해. 별로 그렇게 추워하지 않아. 얘가 지금 두 번, 얼음 두 번 된 건, 두 번 된 얘거든요. 세 번까지 가볼게요. 세 번까지. 리셋되는 것 같아. 이게 얼리는 느낌이 중첩이 되는 게 아니라 딱 얼렸잖아. 그리고 녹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봐봐, 세 번 얼었는데 뭐 멀쩡해요. 멀쩡하게 걸어서 집에 갑니다. 그리고 기다려봅시다. 어떤 상태가 되는지. 냉동됨도 불편하긴 해. 불편하게, 더럽게 불편하긴 해. 그리고 이게 사라지네. 상태창이 사라지네? 얼어있을 때 왜 이러지? 아, 얼어있을 때는 이게 아예 정지되나 본데? 욕구 수치가? 아, 외롭다. 빌런이란 이런 걸까? 어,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사람! 사람! 아니, 이래도 안 되면 진짜, 진짜 답이 없는데. 우리는 그럼 옆에서 눈사람 만들고 그 창조 경기 합시다. 아니, 그리고 외계인은 진짜 짱짱맨이네. 외계인은 추위를 안 타. 여기서 입김 나와, 얘들아. 여기서 사람한테 살아있어서 입김 나오네. 산타 하는 게 낫겠어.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끝난다. 그러면은 그냥 착한 일 하면서 착하게 살자. 그냥. 안 될 것 같아, 나는.
오케이. 3stack. 3stack, 3stack. 춤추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3stack 쌓으러 와. 야! 3stack, 3stack, 3stack. 간다. 집에 간다. 집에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야, 춤 그만 춰. 춤 그만 춰요. 외계인 녀석. 빨리 오세요. 아들! 멈추라고, 아들. 잠깐만, 아들! 알았다. 이제 알았다. 레일건은 애들아, 안 돼. 레일건으로 암살은 안 돼. 오늘 실험실 대실패! 가자. 답은 화재다. 화재뿐이야. 우리가 이제 남은 건 화재다. 이 마을 다 망해버려. 마을 망해버려라! 아니, 여기 불바다로 만들어주려고 왔는데 내래 도서관을 불바다로 만들어주갔어 이러고 왔는데, 아니 왜 내가 불바다가 되는 것이지? 왜? 오늘은 왜 불이 나기를 원하는데 내가 이렇게 불이 나기를 기원하는데 왜 불이 안 나냐고. 여기서도 안 나면 이 폭죽 자체가 불량인 거야 지금. 나쁜 짓을 하면은 이렇게 큰일이 나요. 굉장히 혼이 나기 때문에 꼭 친구들과 먹을 것은 나눠 먹고, 그리고 어려운 친구가 있으면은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친구와 더불어 가는 삶을 살도록 해요. 약속! 심즈 실험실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실험실에서 만나요. 안녕!